우리는 예수님을 화평의 왕, 평화의 왕, 혹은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말씀하실 때 화평하게 한 자는 복이 있나니 라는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이 평화를 전하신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는 우리 생각으로 이해되지 않는 이 평화의 왕께서 말씀하시는 것이라는 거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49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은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우리의 몸에 메스를 대는 까닭은 또 피를 흘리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몸에 악성 종양이 있기 때문이죠. 이것을 제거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날카로운 칼을 우리의 몸에 대는 것이고 피가 솟구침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온 땅에 불을 지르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이것은 의심과 두려움과 거짓이라고 하는 악성 종양이 가득 찬 이 땅 가운데 이것들을 태우기 위하여서 불을 지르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입니다. 자, 어떤 불입니까? 그것은 그냥 불이 아니라 사랑의 불이요, 진리의 불이요, 이 복음의 불을 이 땅 가운데 지르기 위해서, 온 땅 가운데 가득 채우기 위해서 오신 것이죠. 자, 근데 이 일이 완수되어야 되는데, 이 일이 속히 진행되어야 되는데 50절에 보시면요, 나는 받을 세례, 이 십자가를 지나고 부활이 이르기 전까지는, 그때야말로 이 모든 것들이 완성될 터인데 나는 지금 너무나도 그 일이 지연되기 때문에 답답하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즉 예수님께서 이 땅의 죄의 문제, 이 저주의 문제를 해결하실 때 억지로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니라 그분은 기꺼움으로, 즐거움으로 이 일을 감당하며 나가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땅 가운데 불이 떨어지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 함께 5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여러분, 세상 권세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굴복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방식은 하나님의 방식과 전혀 상반되는 길을 기뻐합니다. 항상 적대적이죠. 어둠과 거짓은요, 빛과 진리를 못 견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이 일어납니까? 전쟁이 일어난 것이죠. 분쟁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동안 적당하게 타협하면서 그냥 서로서로 함께 공존하며 그 휴전선을 걸어왔던 이 세상이 주는 기쁨과 이 세상이 주는 만족, 세상의 가치와 적당하게 거리를 두며 살아왔던 우리의 삶이 이제는 이 땅 가운데 진리가 던져지니까 가짜 평화와 충돌이 일어나는 것이죠. 이제는 전쟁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하나님을 따른다라고 말하고 그렇게 살아왔지만 동시에 나는 무엇을 즐겼습니까? 세상이 주는 기쁨과 세상이 주는 안락함과 세상이 주는 만족들을 기뻐하였는데 이제는 그렇게 적당하게 좋은 것이 좋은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살아가는 그 방식이 아니라, 그런 가짜 평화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하나님의 방식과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 삶 가운데 유일한 길과 우리 삶 가운데 유일한 진리와 소망 되십니다라고 고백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참된 평화를 얻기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전쟁이 시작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 전쟁이 어디에도 일어난다 말씀하십니까? 52절과 53절 말씀 보시면 아버지와 아들 간에, 또 어머니와 딸 간에, 또 며느리와 시어머니 사이에, 즉 피는 물보다 진하다라고 하는데 이 가족 안에서도 전쟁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상하게도 복음이 전해지기만 하면 분쟁이 일어나요. 친구 사이가 틀어지고 가족 사이가 멀어지기도 합니다. 불편해지고 저항이 일어납니다. 이상하죠? 다른 것은 다 괜찮은데 복음이 전해지기만 하면, 다른 종교는 다 괜찮은데 이 주님의 말씀이 선포되기만 하면 모든 것이 다 갈라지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전쟁이 시작되고 복음의 전쟁이 시작되는 것이죠. 우리 중에도 많은 분들이 이것을 경험하지 않으셨습니까? 가족 가운데 복음만 전해지면 갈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요, 이상하게 여길 것이 아니다라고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이상하게 여기지 말지어다. 왜요? 빛이 임하면 어둠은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것이고, 진리가 선포되면 거짓은 몸부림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이 임하는 곳곳마다 이 복음이 전파되고 진리가 나눠지는 곳마다 가짜 평화가 깨어지고 진정한 평화가 선포되어지고 악한 권세가 제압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러므로 이 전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분별함과 판단함입니다. 우리가 과연 어떤 상황에 있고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될 것인가를 분별하고 판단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하여서 예수님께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구름이 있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곧 비가 오겠다라고 너희는 잘 맞추고, 또 이 바람이 불면은 내일은 날씨가 어떻겠구나라고 잘 말한다. 그러나 정작 중요한 사실을 너희가 놓치고 있다. 그것은 너희가 분별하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과연 무엇을 분별하지 못합니까? 우리 함께 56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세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너희가 날씨처럼 쓸데없는 것은 다 분별하는데 정작 우리가 과연 어떤 전쟁터 가운데 있는지, 어떤 전투가 우리 삶 가운데 벌어지고 있는지 그것들은 너희가 다 놓쳐버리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가지고서 이 세대를 분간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가 하면 우리가 두 번째로 잘 판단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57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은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우리가 먼저 이 세대가 어떤 세대인지에 대해서 판단하지 못한다면 두 번째로 우리가 무엇을 판단하지 못합니까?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는지, 또한 이 상황에서 어떤 기준에 따라서 행동해야 옳은지에 대해서 판단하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가 판단할 때 어떤 것이 옳은가를 가지고서 판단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옳고 그름이 판단의 기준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시죠. 하지만 정작 우리는 어떻게 하죠? 우리는요, 어떤 것이 옳은가가 아니라 어떤 것이 나에게 유리한가를 가지고 판단합니다. 어떤 것이 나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주는가를 기준으로 삼아 우리가 판단하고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옳고 그름이 아닙니다. 우리는요, 본질적으로 어떠한 상황 가운데 이 에덴의 저주를 가지고 있는 이 선악과의 기쁨을 알고 있는 우리는요, 자꾸만 나의 눈에 보기에 즐거운 것들, 나의 입술에 맛보기에 기쁜 것들을 본능적으로 선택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나에게 무엇이 이익이 될까, 나에게 무엇이 기쁨이 될까를 가지고서 모든 것들을 행동하고 따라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어떤 일 앞에 설 때 그것이 나에게 과연 기쁨을 줄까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장차 그 마지막 날에 그 주님 앞에 설 때 과연 이것이 옳은 행동이었는가, 그 마지막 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설 때 하나님의 자녀로서 오늘 내가 살아가는 이 행동이 과연 옳은 것인가를 가지고서 판단하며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나에게 끊임없이 무엇이 유익한가를 가지고서 그 길을 따라가는 자들이지만, 그러나 그렇다 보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가 더 옳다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연약한 모습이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에서는요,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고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지를 바르게 분별하고 옳게 판단하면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모두는요, 이 땅 가운데서 빛과 어둠의 전쟁, 이 진리와 거짓의 전쟁, 또 담대함과 의심의 전쟁, 이 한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이 땅이 주는 가짜 평화 가운데 만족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 땅에서 내 이익과 내 기쁨을 추구하며 살아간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실 때 무엇이 옳은가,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 옳다라고 말씀하시는가를 가지고서 판단하며 살아가는 자들이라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는요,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이 전쟁 가운데 가짜 평화를 깨시고 불을 지르십니다. 불을 이 땅 가운데 내리시는 것이죠. 또한 우리도 말씀하시기를 너희도 이 불 가운데 동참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무엇이 과연 나에게 유익이 되는가? 무엇이 과연 나에게 기쁨을 주는가? 나에게 만족이 되는가를 가지고서 분별하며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당장 오늘의 기쁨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 앞에 섰을 때, 내가 저 마지막 날에 그분 앞에 섰을 때 무엇이 옳은 것인가를 가지고서 판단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기준 삼아야 되겠습니까? 내가 아니라 항상 옳으신, 어제도 옳으셨고 오늘도 옳으시고 앞으로도 옳으실 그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이 항상 옳으십니다. 이것을 인정하면서 결단하고 오늘도 이 생명의 말씀 붙들고 내 자아를 쳐 복종시켜 참된 생명의 길을 선택하며 그 구원의 밝은 빛을 비추면서 그 불길 가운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둠에 살아가던 우리에게 불을 붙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도 꺼지지 않는 불이 되게 하사 세상의 거짓 평화를 추구하는 이 땅에서 하나님과의 진정한 화평의 길을 보여주시고 인도하시는 빛의 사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많은 판단과 선택의 순간들 가운데 나에게 유리하고 내가 기준이 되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거슬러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옳으십니다 라고 고백하며 선택하는 그 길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에게 불을 던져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